구독자분 만나서 반갑습니다. 반갑습입니다 여기는 지구의 모든 아름다움이 깃들어 있는 그곳. 환상에서 즐길 자취도 니다 영상 보시기 에 잠깐 좋아요와 구독하기 두 번씩만 눌러주시길 바라며 추첨을 통해 요압류 이거 유압류 한 통과 엔진오일 한 통을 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외부갈로를 예, 끝마치고 이렇게 마무리 단계인 철판을 깔고 있습니다. 인지방편으로 깔고 있는 건데, 철판이 생각보다 작아서 아, 이제 폭이 넓은 데는 되게 힘들게 깔고 있습니다. 지금. 어떻게 해야 될지 몰라가지고, 지금 난감한 상황입니다. 또 5시 되면 아저씨들이 집가기 때문에 신호를 봐줄 사람이 없어가지고, 지금 아주 긴박한 상황입니다. 지금. 다 언제 안온지 봐봐 네, 스톱 네 저런식으로 인력 안저씨들이봐줘야돼서 빨리빨리 뜯내줘야됩니다 빨리 공항에서 <목소리> 그 비행기가 2로 가는 느낌입니다 Small, breathe in and let me go. Sing to your heart to find you. Open up your eyes till you're blinded by the lies, so you can see what you do. It's been a rollercoaster, but you stayed. And now I'm taking over for the day. Cause I can be what you wanna be. And I can feel but you 이것이 한 방에 다 갖고 와 힘들으니까 예 위에다 철판 위에다가 바가지를 하나 올려놓고 가겠습니다. 해야 될 것들. 오 되네. 야 바가지. 아니 뭐 다른 것도 실어 될 것들이. Let's go. 근데 요즘에는 여, 건전지도 먹는 걸로 나옵니까 희한하네, 이거는... 백셀... 몸, 몸 맛인지 한번 먹어보고 싶네요. 아, 아 이거 뭐 건전지 맛나는데... 어, 짜릿짜릿해. 좋아, 좋아, 좋아!